You never let me down. When I'm lacking in your arms, you make the world slow down. Every problem you could solve is superhero.
네, 반갑습니다. 심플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가져왔던 무선 이어폰들이랑 조금은 다른 골전도 오픈형 무선 이어폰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사운드본의 오픈형 무선 이어폰 SE01이라는 제품인데요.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들과는 착용 방법부터 매력까지 모든 것들이 다른 제품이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어떤 매력 포인트들이 있는지 빠르게 살펴볼게요. 그리고 영상 중간에 오늘 리뷰한 제품을 각각 색상별로 한 개씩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일단 제품 디자인부터 살펴볼게요. 색상은 블랙 그리고 베이지가 있는데 저는 블랙 색상을 사용 중이고요. 케이스부터 살펴보면 이렇게 로고가 들어가 있고 사이즈는 일반적인 무선 이어폰에 비해서 조금 큰 편입니다. 아무래도 이어폰 디자인 특성 때문에 케이스가 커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케이스 디자인은 무난했고 플라스틱이지만 무광 마감이 되어 있어서 저렴해 보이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케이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제품이 들어있고 무엇보다 이렇게 직관적으로 남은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정말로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어폰은 이렇게 후크를 귀에 걸어서 사용을 하는데요. 착용을 하면 이런 느낌이고요. 귀에 직접적으로 들어가는 제품이 아니어서 흔히 사용하는 제품들과는 확실히 다른 차별성이 있었습니다. 착용감도 제품이 정말로 가볍고 또 귀에 넣어서 착용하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로 편했고요. 자세히 살펴보면 마이크와 스피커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 개인적으로 골전도 이어폰 중에서는 디자인도 정말로 이쁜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골전도 이어폰을 보고 살짝 아재 감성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제품은 스포티한 느낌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실제로 착용을 하고 운동을 했을 때도 땀 때문에 찝찝한 느낌이 확실히 덜했고 답답한 느낌도 없었습니다. 특히 러닝 하시는 분들은 주변 소리가 안 들리면 위험할 수도 있는데 주변 소리도 잘 들려서 운동용으로 정말로 괜찮더라고요. 또한 귀에 넣어서 착용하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착용감 면에서 운동을 할 때나 많이 움직여야 할 때 혹은 음악 소리와 함께 주변 소리를 들어야 되는 상황에서 상당히 매력적인 제품이었습니다. 다만 오픈형 제품인 만큼 차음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운동용 혹은 러닝할 때 착용하시는 분들이나 움직이는 일을 하면서 착용을 해야 하는 분들에게는 땀 때문에 찝찝하지도 않고 또 오랫동안 착용해도 통증을 유발하거나 불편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로 좋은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안경을 쓰시는 분들도 저처럼 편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디자인이나 착용감도 중요하지만 당연히 이어폰이니까 음질 중요하겠죠. 제품을 사용했을 때는 확실히 오픈형 제품이고 또 스포츠 활동에 특화된 제품이기 때문에 음악 감상 시 몰입도는 조금 떨어졌지만 확실히 준수한 음질을 보여줬고 생각보다 디테일도 살아있었습니다. 다만 제품 특성상 저음 부분은 조금 아쉽더라고요. 통화 품질 같은 경우 주변 소리 억제 기능이 있어서 생각보다 정말로 괜찮았는데요.
네, 지금은 사운드본 SE01로 시끄러운 헬스장에서 통화 중입니다. 통화 품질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고, 평상시에 사용할 때나 시끄러운 도로에서 런닝할 때 사용하기에도 생각보다 통화 품질이 괜찮은 것 같네요. 지금은 사운드본 SE01 통화 품질 테스트 중입니다. 현재는 시끄러운 헬스장에서 통화 품질 테스트 중입니다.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면 통화 품질도 준수했고 음질 또한 인이어 제품에 비해 아쉬운 거지 상당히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또한 배터리 타임도 유닛 완충 시 10시간, 케이스 포함 40시간 이상 사용이 가능해서 상당히 만족스러웠고 IPX5 등급의 방수 기능을 지원해서 비가 많이 오거나 비가 내리는 것처럼 땀을 흘려도 전혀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일반적인 용도의 이어폰이라고 생각하면 노이즈 cancelling도 없고 몰입도도 떨어지고 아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운동용 혹은 러닝용으로 사용을 한다면 정말로 괜찮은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정말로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과 준수한 음질과 통화 품질을 보여줬고 또한 스포티한 느낌을 주는 제품이어서 스포츠형 무선 이어폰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정말로 좋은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품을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는 고정 댓글에 링크 참고하셔서 간단하게 구글폼 작성하시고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한 개씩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제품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참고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제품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